야 먹어, 먹어 먹어 이것도 맛있어 야나 다이어트 어? 중이잖아 못 먹어 야 유산스러운 음식을 아파해 주고 다이어트를 못 한다는 거 예의가 안돼 그렇게 먹고도 넌왜 살이 안 찌냐 재수없어 쟤또 시작이다 맨날 질투하는 여자들은 거. 늘 그런다 나보다 예쁜 여자를 보면 여자들의 착각 친구들과 밥을 먹는데 내가 많이 먹었는데도 살이 안 찌면 지방을 비빌 했거나 친 듯이 운동을 하고 있는 거라 확신을 한다 그런데도 난 당당하게 앞에선야 오늘 너무 많이 먹었다 이제 집에 가자 이러고 집에 가는 척 하면서 화장실에 가서 음식을 먹는 후낼줄 알았지? 어. 땡 틀렸어 그러기엔 난 디저트를 너무 사랑하는걸? 그렇다고 내가 관리를 안 하는 건 아니야 나도 내 나름 나의 몸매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지 어떻게? 이렇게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팔을 물었어 아무 생각 없이 심 간지러웠어 그런데 말이야, 너네가 모르는 게 하나 있다. 혹시 눈치챘니? 응. 낮은 칼로리는 물론이고, 100% 콜라겐이 들어가 있어. 또 응. 맛도 응. 다양해서. 진짜 최고야. 정말 맛있다고. 내가 진짜 많이 먹는 건.